다 왔어. 내려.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처리해야 할 첫 번째 경찰 업무야. 순경이 마도술과 관련된 위급하지 않은 사건들을 발견하고 관제센터로 보고하면 이 사건들이 우리에게 배정돼. 기초 마도학 사건. 이게 바로 우리의 주 업무야. 위급 상황을 처리해야 할 때도 있긴 한데 그렇게 많진 않아. 개인적으로 오늘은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네. 비 오듯 쏟아지는 총탄 속을 뚫는 와중에 오늘 처음 출근한 햇병아리까지 챙기고 싶진 않거든.
알겠습니다.
예, 포이티어 교관님이라고 대답해야지. 내심 인정하기 힘들 거란 건 알아. 이런 서민 출신 녀석이 감히 너 같은 엘리트를 턱끝으로 부리려 한다고 생각하겠지. 하지만 기억해둬. 잠깐이라고 해도 어쨌든 지금은 내가 너의 교관이란 사실을.
인정 못한다고 생각한 적 없어요, 포이티어 교관님. 교관님의 가르침을 받게 되어 영광입니다. 많은 지도 부탁드립니다.
응?
포이티어 교관님, 왜 그러시죠?
의외로 고분고분한 척하네. 아니면 진짜 속없는 겁쟁이야? 그럴 리가.
죄송합니다만 방금 잘 못 들어서요. 뭐라고 하셨죠?
우리가 처리할 사건은 엘리트 아가씨의 예상과 다를 테니 단단히 준비하는 게 좋을 거라고 했어.
드디어 왔군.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지 알아? 그 괴물들이 또 나타났다고. 저쪽이야. 어서 뭐라도 해봐.
진정하시죠, 부인. 저희가 여기 있으니 그 무엇도 부인께 위해를 가하지 못할 겁니다. 크리터가 댁으로 몇 번이나 들이닥쳤다고 신고하셨죠. 부인을 습격한 크리터의 정확한 생김새를 말씀해 주시겠어요? 총 몇 마리였죠?
어, 엄청 많았어. 엄청 많았다고. 그 망할 악마 새끼들.
위험 대상이 여럿이라면. 포이티어 교관님, 각자 움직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교관님께서 부인을 보호해주시고 크리터 제압 임무는 제가 맡아도 될까요? 여긴 위험한 야생 크리터가 선호하는 환경이 아닙니다. 배후에선 누군가 크리터를 조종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크리터의 종류에 따라 어떤 마법으로 녀석들을 조종해야 할지 제가 추론해 볼 수 있습니다. 마리오네트 주문, 그림자 주문 같은 마도술이라면 시전자를 금방 찾아낼 수 있을 테니.
아! 놈들이다! 저쪽이야!
제 뒤에 숨으세요, 부인. 놈들은 어디? 저건 느림보? 라플라스 연구센터에서 보증하는 크리터 회사 뉴바벨이 육성한 신품종 크리터로 체형은 중간보다 큰 편이지만 기본적으로 공격성은 없어. 녀석들은 각종 마도학 재료를 천천히 집어삼키고 재료의 에너지를 추출한 후 체외로 배출하지. 현재 세계 각지의 크리터 목장에서 대규모로 사육을 시작했고. 그런데 녀석들이 왜 여기 나타난 거지?
멍하니 서 있지만 말고 뭐라도 해! 어서 녀석들을 죽여버리란 말이야!
죽이라고요? 하지만 부인, 녀석들은 사람을 공격하지 않습니다. 죽이는 건 조금 과한 처사 같네요. 저희의 처리 프로세스에도 맞지 않고요.
하지만 내가 힘들게 가꾼 잔디를 녀석들이 공격했어! 내 화분과 계단을 씹어먹었다니까! 우리 베이비도 저 멍청한 녀석들한테 꼬리를 물어뜯겼다고!
베이비라는 건... 아니, 알겠습니다, 부인. 제가 녀석들을 쫓아...
안 돼! 내가 애지중지하는 아이들을 감히 건드리려고 해?
무슨... 선생님은 또 누구시죠?
뻔뻔한 옆집 개망나니 자식이야. 바로 저 별종에 여기 냄새나는 멍청이들을 키우고 있다니까? 경찰 아가씨, 저 인간이랑 그의 역겨운 동물을 싹 다 감옥에 집어넣어버려.
미쳤군! 녀석들은 그저 사랑스러운 느림보일 뿐인데 왜 녀석들을 문제 삼는 거야? 되게 그 악독한 마음속에는 따스함이 전혀 없어?
내가 그랬지? 단단히 준비하는 게 좋을 거라고.
서극을 시작하시죠. 강렬, 내게 힘을 빌려줘. 색소폰, 반주라? 원하시는 대로요. 들어보세요. 물소리 쪼르르.
드디어 점심시간이네. 난 치즈버거에 블랙커피.
크리터 불법 침입, 연금술 사고, 늑대인간 저주, 감염자 민폐 신고, 그리고 미등록 마도학 아이템 도로 과속운전. 아, 오늘 오전은 예상보다 바빴지만 생각보다 순조로웠어. 너든 나든 맛있는 점심을 먹어야 하지 않겠어? 뭐 먹을래? 왜? 입맛에 안 맞아? 그렇다면 미안하지만 우린 점심시간이 정해져 있어서 보통 이런 작은 식당에서 해결해야 하거든.
아닙니다. 별로 가리는 건 없어요. 다만 이쪽 레스토랑은 다 가격이 이런가요? 로스앤젤레스에 처음 왔는데 생각보다 물가가 비싸네요.
돈 문제를 걱정해야 하는 거야? 네 급여는 재단 쪽에서 지급한다고 들었는데. 그 네로라는 재단이 실은 좀 인색했던 건가?
아니요. 야간 순찰 파견 쪽에서 보내는 보조금은 충분해요. 아, 저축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 제가 너무 욕심부린 모양이에요. 죄송합니다. 제가 방금 했던 말은 잊어주세요. 저는 샌드위치 한 개면 될 것 같아요.
그래. 그래. 아무래도 내가 너에 대해 좀 오해한 것 같아. 내가 꽤 사는 집 아가씨인 줄 알았거든. 우리가 좀 들은 것도 있고, 네 집안에 관해서.
양씨 가문의 역사가 오래된 건 맞아요. 선조 중엔 추앙받던 인물도 많죠. 하지만 그건 다 옛날 일이에요. 저희 세대에 이르러선 다른 평범한 집안과 거의 다를 바가 없죠.
몰락한 오래된 가문을 평범한 집과 다를 바 없다라고 할 수는 없지. 적어도 내 주변엔 이런 평범한 집안이 없는걸. 우리도 들었어. 너에게 대단한 조력자가 있다고.
강량 말씀인가요?
저 멀리 동양에서 온 강력한 마도학 생물. 부서 사람 모두 상당히 궁금해하고 있지. 나도 물론 예외는 아니고. 꺼내볼 수 있어?
지금요? 죄송합니다, 포이티어 교관님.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잘 이해가 안 가시겠지만 제 고향에서 강량은 존경받는 신성한 존재랍니다. 요괴와 역병, 그리고 다른 사악한 존재를 물리치는 사명을 짊어지고 오래전부터 지금까지 세상의 평화를 위해 수도 없이 용감히 싸워왔죠. 이건 그냥 전설이 아니라 사실이에요. 강량의 모든 전투는 양가의 책에 다 기록되어 있어요. 하지만 인간의 힘으로 맞설 수 없는 위험을 마주했을 때만 강량을 소환해 고대 신수의 힘을 빌릴 수 있죠. 그저 강량의 위풍당당한 모습을 보이기 위해 불러낼 수는 없어요. 부디 양해해주세요.
아, 안 되면 말고. 나도 그렇게 경우 없는 사람은 아니니까. 그렇게 장황하게 말할 거 없어. 어쨌든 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잘하고 있어. 내가 누굴 칭찬하는 일은 별로 없으니까 좀 자랑스러워해도 돼. 하지만 이게 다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이 일은 네 생각보다 훨씬 고달프니까. 대부분 별것 아닌 일인 걸 보고 조금이라도 경솔하게 굴었다간 큰 코 다친다. 그런 상황을 겪고 싶은 건 아니겠지? 왜 말이 없어?
죄송합니다. 집에선 쉬뿌이엔 진보위. 그러니까 식사 자리나 잠자리에선 말을 하면 안 된다고 배웠거든요.
괜히 핑계대면서 나 교양 없다고 비웃는 거야? 아니면 세상에 진짜구나? 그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규칙이야. 우리 집에선 밥 먹을 때 한 번도 조용히 한 적이 없는데. 그런데 잠잘 땐 어떻게 말을 해? 잠꼬대 말하는 건가? 이게 말 안 하고 싶다고 안 할 수 있는 거야?
교관님 말씀이 맞아요. 제가 잘못 말했네요. 더 정확히 말하자면 자야 할 시간이 되면 조용히 해야 한다라는 뜻이에요.
아, 세상에, 불쌍한 녀석. 너도 참 재미없네. 네 유년 시절이 어땠을지 벌써 머릿속에 훤히 그려진다. 매일 각종 수업과 훈련이 기다리고 있고 가정교육은 감옥보다 더 엄격했겠지. 무슨 소설이나 영화, 애니메이션 같은 건 전부 접해보지도 못하고. 맞아? 그럼 안 돼. 절대 안 돼. 네 삶이든 일이든 어느 면에서도.
뭘 그렇게 이상하게 생각하시는지 잘 모르겠네요. 일적인 면에선 뭐가 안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 우리가 처리해야 할 그 기초 마도학 사건 리스트 봤지? 그중 하나는 차이나타운에서 촬영 중인 영화 감독이 신변 위협을 받고 있다고 의심되는 사건이야. 아직 사건이 벌어진 건 아니지만 그녀가 찍는 영화에 마도학 요소가 들어가고 그녀 자신도 마도학자이기 때문에 그 사건이 우리한테 배정된 거지. 네가 영화에 대해 안다면 일처리가 좀 수월해질 거야. 어쨌든 일과 관련된 사람에 대해 많이 알수록 좋으니까. 상당히 유명한 감독이거든. 그 망할 나이트 피어서가 모방한 10년 전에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끈 그 진짜 마도술을 스크린으로 옮긴 첫 번째 영화 마도 형사 CO7의 감독이지. 분명 이름이 누아...
누아르요.
맞아! 바로 그 이름이야. 잠깐, 너...
저도 영화는 봐요.
와, 이건 정말 예상 밖이네. 만점짜리 시험지를 갖고 돌아갔을 때 받는 상 같은 건가? 아니면...
인근에 있는 경찰을 호출한다. 시청에서 인질 납치 사건이 발생했다. 용의자는 등록된 마도학자이며 마도술로 신변 위협을 가하고 있다. 현장 경찰이 마도학 인력 증원을 요청했으며 3급 사건이다.
시청. 지도를 기억하고 있어요. 바로 이 근처였어요.
아무래도 우리 점심 식사는 여기까지인 것 같네.